자, 1114번입니다. 2차 정사각행렬 A의 IJ 성분이 AIJ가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을 때 행렬 A를 구하시오. 자, A가 2차 정사각행렬이니까 A11, A12, A13, 아, A21이죠. A21, A22를 성분으로 둘 수 있습니다. 각각의 성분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자, A11은 i와 j가 모두 1이니까 자, 여기 1을 넣고 제곱, 1 넣고 마이너스 1, 1이 되죠. 얘는 1입니다. A12는 여기 1 넣고 제곱, 2 넣고 마이너스 1, 2가 돼요. 얘는 2고 A21은 2 넣어서 제곱하면 4, 얘는 1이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하면 4. A22는 자, 2, 2니까 제곱해서 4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5가 되죠. 4, 5가 됩니다. 따라서 A 행렬은 1, 2, 4, 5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